웜에 이렇게 예뻐. 예, 이렇게 아름다워. 안녕하세요. 차돌이가 내몽골 춘쿤산에서 인사를 드려요. 네, 잠깐 휴가를 왔어요. 네, 내몽골 하면은 중화인민공화국 북부에 위치한 자치구죠. 몽골어로는 외부르 몽골이라고도 하며 외부르는 남쪽, 안쪽, 앞쪽을 뜻하므로 내몽골이라는 의미를 갖는 거예요. 예, 주요 특징을 보면은 면적은 백십팔만 삼천 평방킬로미터, 중국 영토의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해요. 콜롬비아보다도 크고 몽골, 그러니까 외몽골의 사분의 삼 크기예요. 위치는 만리장성과 고비 사막 사이에 중국 북쪽 국경지대에 있으며 몽골 및 러시아와 인접해 있지요. 인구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사백만 명, 한족이 칠십팔 점 칠사 퍼센트, 몽골인은 십칠 점 육육 퍼센트, 만주족도 일 점 구오 퍼센트, 후이족 영 점 팔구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네요. 경제를 보면은 보하이 경제권 및 중국 동북 경제권의 중요한 지역이라고 해요. 관광은 제가 왔으니까 이제 쭉 보면서 설명을 들어봐요. 그럼 가볼까요? 내몽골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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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고고. 차돌아 시골 가자.
여기 타고 여기서 기다리라 그러는데?
다 없어지가.
아니야, 화장실 여기. 여기 있어.
열한 시 반에 여기서도 만납니다.
열한 시 반. 예.
열한 시, 열한 시 반까지 자유시간.
차돌이가 제일 좋아하는 내몽골 여행 중에 최고로 꼽는 춘쿤산은 해발 이천삼백사십 미터에 달하는 고산초원으로 맑은 공기와 시원한 기후를 자랑해요. 그래서 초여름에는 다채로운 야생화가 많이 피어나고 있고 춘쿤산 생태관광 풍경구는 포두시에서 백십 킬로미터, 구양현에서 오십육 킬로미터 떨어져서 위치해 있는데 총 면적은 삼십삼 평방킬로미터예요.
바람에 얼마나 예쁘구나.
어마어마하게 넓죠? 입장료는 십오 위안, 운영시간은 오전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 반까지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여기에 호텔이 있어요. 여기서 일박 이일 하면서 쭉 힐링을 하시면 여러분 정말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점심도 여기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고 좋아요. 가봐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가서, 야, 여기 참 계단도 봐요. 응? 참 예쁘구나. 예쁘게 해놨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앉아서 먹을까가 중요해요, 지금. 음식도 괜찮다. 맛있다는 느낌이 확 오네. 응? 음식이 괜찮아요.
그리고 물, 물은 여기 있습니다.
음.
음, 빵도 색깔이. 어, 또 이거 소주 안주인가? 음, 이거 봐요. 계란탕이에요? 우와. 네. 야, 맛있게 드셔. 오늘 또 이제 럭셔리한 식사인데.
야, 한국의 스타일로
이거요?
콩나물에
아, 거기 네 명 앉으면 돼요. 음. 일단은 요걸 먼저 먹어야겠다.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참외 메론, 메론.
메론.
메론이고 괜찮네요.
차돌아 시골 가자.
죽이죠. 어허. 자, 올라가봐. 바이. 서봐. 자. 아, 진짜. 잠깐만. 야, 이거 봐. 소원을 빌어봐. 빌어봐요. 와하! 아, 이런 걸, 이런 거 언제 해보겠어. 시계 방향으로 돈다. 어메, 멋있다. 어?
对，一会儿在这儿照个相也挺好的。
참 멋지잖아. 이런 거를, 야, 뭐, 죽이는구나. 죽여, 죽여. 징기스칸 이야기 아닌가? 아, 이렇게 아름다우니 몇 부작으로 해서 딱 해서 내몽골 여행을 시골스러우니까 올려놔요. 야, 이렇게 멋있는데 이렇게 와 봤어요? 봐요. 몽골에 오면 여기 꼭 오셔야 되는 거 너무 잘 왔다. 음. 참 희한하잖아. 이런 곳이 많아.
이 하얀색도 있고 이렇게 약간 분홍색이 있는데 좀 꺼가자.
약간 요거 하나만 향이
그래서 줄기가 여봐 삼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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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줄기. 음, 향기가 아주 좋아요.
이게 중요한 거지.
마늘. 보약으로 먹자 오늘 점심에.
음.
하얀 꽃도 있어. 보약으로 와 오늘. 꽃 이, 이 봐봐 이거. 이거 봐 이거. 인형꽃. 야, 이거 꽃이 이게 참. 너무 스마일, 여기 쫙 올라가네. 스마일. 착하게. 가봐요. 어, 바람 시원해. 하늘도 맑고.
차돌아 시골 가자.